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기쁩니다. 말씀을 나눌 때 주님의 은총이 또 우리 모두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주신 소명 중에 제자 삼아라는 그런 소명이 있는데, 그 제자를 삼는 장면, 그러니까 엘리사를 제자로 삼는 장면에 대한 그런 내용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그림으로 이 엘리사가 그 부름을 받았던 곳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릿 시냇가가 있고, 그 후에 그 위에 빨간 점으로 된 그 아벨브홀라라는 지역이 있는데, 바로 그 아벨브홀라가 엘리사의 고향이었던 것이죠. 그곳에 이르다가 이제 부름을 받게 된 것이죠. 지금의 그 사진으로 보면 그곳 아벨브홀라 엘리사가 농사를 지었던 곳이 바로 이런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엘리사 활동 당시에 그 북왕국 이스라엘은 참 쉽지 않은 그런 모습을 지니고 있죠. 정치적으로는 북방 지역에서 아람이 크게 세력을 확장해 오면서 잦은 침략을, 잦은 침입을 하게 된 때고요. 종교적으로는 우리가 알다시피 북이스라엘은 우상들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던 때입니다. 이런 때에 이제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엘리사가 부름을 받게 된 것이죠. 사실 중요한 때인데 왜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부르게 하셨을까? 이제 그 내용이 또 귀한 은혜가 돼요. 왜 엘리사를 선택하게 됐는가? 그 선택의 배경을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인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십구 절을 보면 열두째 겨리수와 함께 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겨리라는 말은 두 마리의 소가 쟁기를, 쟁기 하나를 끌면서 이제 밭을 가는 그런 내용을 말해주고 있는데, 그 열두 겨리수와 함께 있었다는 것은 그 주변에 상당히 많은 농사를 지었고, 그가 이제 주인이면서도 일하는 사람들과 함께 그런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자기 일에 정성을 다하고 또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많은 업적을 남기는 그런 것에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보다는 얼마나 정성으로 하는가가 더 큰 기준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미국의 그 카터 대통령이 있습니다. 그분이 해군 사관학교 시험을 보고 면접할 때 그를 면접한 사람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제군은 학교에서 어떻게 지냈는가? 성적은 어땠는가? 카터가 대답합니다. 예, 제가 몇 등 했습니다. 그때 면접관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것이 자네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결과인가? 자네가 최선을 다했는가? 정성을 다하고 있는가? 그때 카터가 대답을 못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카터의 평생의 삶을 좌우했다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를 평가하실 때 기준점도 마찬가지죠. 달란트 비유를 잘 보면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다섯 달란트 맡은 자가 다섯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두 달란트 맡은 자는 두 달란트 남겼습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당연히 다섯 달란트 남긴 자를 더 칭찬해 줘야 옳다 싶은데 주님은 다섯 달란트 맡은 자나 두 달란트 맡은 자나 똑같이 칭찬하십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크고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라. 예, 많고 적은 업적보다도 자신이 감당해야 될 일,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는 그 사람의 은사에 따라서 맡겨준 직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직분이 크고 적음 그것에, 그것보다도 그 직분, 주어진 일에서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정성을 다한 그 모습을 칭찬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선택하면서 이 모습을 보신 것 아니겠습니까? 학력을 보신 것이 아니라, 가문을 보신 것이 아니라, 재물을 본 것이 아니라 일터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 엘리사의 모습을 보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엘리사는 하나님의 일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한 사람입니다. 엘리야가 엘리사를 부를 때 옷을 던지는 장면이 나오죠. 이스라엘에서 문화에서 옷은 자기의 신분을 상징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사람이다. 너를 나와 같은 사람으로 만들려고 한다. 내가 이 옷을, 내가 내, 내 신분이 이렇듯 너도 이 신분을 어, 가질 수 갖기를 원하느냐. 일종의 테스트라는 것이죠. 음, 네가 하나님의 일에 준비가 되어 있는가, 준비가 되지 않았는가. 자, 엘리사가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죠. 예, 엘리사는 이런 상황에서 두 가지 생각을 이제 하게 됐을 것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농사, 지금 하고 있는 농사 일을 계속할 것인가, 아, 아니면 엘리야를 따라다니면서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것인가. 잘못 생각하면 농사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아니냐, 아니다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 그런 차원의 이야기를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예, 특별한 각오가 동반돼야 할 수 있고, 그러기에 자신의 분명한 또 결단이 필요하죠.
엘리야를 따라가느냐 마느냐의 문제는 누가 그것을 떠민다고 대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고 엘리사의 본인의 선택이고 본인의 몫입니다. 감사하게도 이제 엘리사가 엘리야를 따르기로 선택을 하죠. 그때가 정말 기회로 여긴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 그 기회가 언제나 주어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가끔 이제 탁구를 치는데 저보다 잘 치는 사람하고 치면서 경기를 좀 앞서갈 때가 있습니다. 그럼 옆에서 곁에 있는 목사님이 그런 말을 합니다. 김 목사, 저를 이길 수 있는 기회가 항상 주어진 것은 아니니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돼. 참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목회하면서 무슨 일을 성도들에게 맡길 때 간혹 그런 소리를 듣습니다. 목사님, 때가 되면 잘 하겠습니다. 저도 평신도 시절에 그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목사님, 때가 되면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잘못 생각한 게 있더라고요. 때라는 것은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어지는 시간을 때라고 하는 것인데 그 때를 내가 결정하려고 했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기회고 그때만이 할 수 있었던 일이고 내가 감당할 수 있기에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인데 내 생각만 앞세워서 뒤로 미루려 했던 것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아쉬운 일이죠. 돌이켜보면 항상 기회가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씨앗을 뿌릴 기회고 따라 나설 기회죠. 어느 분이 임종 때 이런 말을 하시대요. 목사님, 마음에 걸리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뭔데요? 제가 돈 많이 벌어서 교회를 하나 지으려고 했는데 성전도 못 짓고 아, 모아놓은 돈도 없고 예, 결국 이렇게 떠나네요. 돈 많은 사람이 성전 짓는 게 아닌데, 돈으로 짓는 게 아닌데 이제는 지난 세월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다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네요. 돈도 없고요. 그러면서 눈물이 글썽이는데 같이 울었습니다. 기회가 언제나 있는 게 아니죠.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옷을 던질 때가 기회입니다. 교회에서 뭔가를 하시라고 할 때가 기회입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주실 때가 기회입니다.
엘리사는 그 기회를 붙잡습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손에 붙잡고 일하던 쟁기를 뒤로 하고 엘리야의 옷을 가지고 엘리야 앞에 나옵니다. 내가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소명에 대한 분명한 의지죠. 이 모습이 또 하나님을 감동시키신 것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 엘리사는 주의 일에 방해되는 것을 포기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사가 엘리야를 따르겠다고 결심을 하면서 엘리야에게 말합니다. 내 부모에게 가서 작별 인사하고 오게 하여 주십시오. 아, 최소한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부모에게 이제 사실을 이야기하려고 가겠다고 하는데 뜻하지 않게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나도 그랬던, 나도 그렇게 했더냐? 네가 보기에 내가 그렇게 하면서 주의 일을 한 사람이라고 보느냐? 이런 말이죠. 그러자 엘리사는 두 말도 하지 않고 밭에 가서 이제 자기가 부리던 그 쟁기를 부숴버리고 그것으로 불살라서 소를 잡아서 동네 사람들에게 배불리 먹이고 이제 엘리야를 따라 나섭니다. 위대한 그런 결단이죠. 농기구를 태우고 그 소를 잡아 나눠 먹이는 것은 다시는 뒤돌아보지 않겠다는 결심인데, 참 그 이 모습 속에 보면은 오 대 제사 중에 두 가지 제사가 들어있어요. 하나는 번제입니다. 농기구를 태우고 소를 잡, 잡아서 농기구를 태우고 그, 그, 그것을 소를 잡는 모습은 이제 헌신을 다짐하는 번제에 해당되고, 그리고 그 소를 잡아서 동네 사람들에게 나눠 먹이는 것은 화목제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인데, 이것은 이제 오 대 제사에 다뤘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엘리사는 이와 같이 다시는 뒤돌아보지 않겠다는 그런 결심을 하고 이제 엘리야를 따라 나서죠. 참고로 앞서 우리가 엘리야가 부모에게 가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던 것을 보게 되는데, 이유가 있죠. 엘리사가 그 엘리야를 따라서 주의 일을 하겠다고 따라 나서면 부모 입장에서는 반대하지 않겠습니까? 또 반대를 할 수도 있고, 또 그 소리가 또 엘리사의 마음을 흔들어 가지고 그 결심을 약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엘리야가 미리서 유혹과 시험거리를 차단한 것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이제 많이 봐요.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이삭을 바칠 때에도 보면 아브라함에게서 얼마나 위대한 결단과 또 결심이 있었는지 우리가 알게 돼요. 만약 이삭을 바치러 가겠다고 아내한테 말했다고 해보십시다. 그러면 그 아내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당신 제정신이냐고 하면서 아마 남편 아브라함을 어, 가로막아 섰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제 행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참 이런 내용들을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람을 쓰시는 역사도 보면 그 예전의 삶의 자리에서 구별되어지기를 원하시는 모습이 있습니다. 또 구별시키셔서 사용하십니다. 아브라함 불러 쓰실 때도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실 때도 애굽을 떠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용하실 때 보면 죄악에서, 죄의 자리에서, 유혹의 자리에서 떠날, 떠날 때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시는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실제로 교회 공동체를 그렇게 만들어서 세상 속에서 구별되는 환경을 만들어 주신 것도 우리에게 세상과 구별되어서 살아야 됨을 알려주고 계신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엘리사의 결단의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 하나님의 일에 대한 결심이 서자 이전까지 자신이 했던 그 쟁기를 부수고 불에 태우고 소를 잡아서 동네 사람들의 먹이면서 그의 결심을 보여줍니다. 이제 나는 다시 이 일에 되돌아오지 않겠다. 참 이런 결단이 좀 필요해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온전한 선, 순종은 선택이라는 갈등이 반드시 뒤따릅니다. 예. 믿음이 있다 없다의 순간 그것도 어떻게 보면 선택 속에서 결정되어집니다. 갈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결단 속에서 이제 시작이 되죠. 영적인 일은 적당히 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구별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고 또 시간도 구별해야, 구별할 줄 알아야 되고 물질도 또 구별할 줄 알아야 되고 직분의 자리도 또 구별할 줄 알아야 되고 우선순위를 반드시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의 몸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배에 대한 우선순위를 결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세상 일을 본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혹 선택의 기로에 있다면 순종의 일, 또 하나님의 일, 주의 일에 순종하는 결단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